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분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네, 골로새서에 따르면 바울을 보고 싶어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장 1절 보시면 골로새 교인들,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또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이 그리고 그 외에도 사도 바울을 직접 대면해서 보고 싶어 했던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왜 그렇게 바울을 보고 싶어 했을까요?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순간에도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있다고 반드시 다 사형당해서 죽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2000년 전 로마 통치하던 시대에 감옥에 갇혔다고 하는 것 그렇게 썩 좋은 경험은 아닐 겁니다. 사실 언제 마지막이 되어도 이상하지 않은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 어떤 측면에서 보면 이번에 사도 바울을 만나지 못한다면 바울이 비록 편지를 써서 골로새 교인들을 응원하기도 하고 또 골로새 교인들에게 영적인 말씀을 나누어 준다 손치더라도 사도 바울을 직접 대면하는 일이 어쩌면 마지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사도 바울도 알고 있었어요. 전혀 모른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본인이 언제 죽을 거다 이거를 날짜를 알았느냐 그런 뜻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감옥에 있으면서 어쩌면 자기도 이때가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 불안한 그런 게 아니라요, 걱정 이런 게 아니라 그런 생각을 염두에 두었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도 간절할 수밖에 없고, 비록 만날 수는 없지만 편지하는 사도 바울도 진심을 담아서 진지하게 가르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옛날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이 말했던 것처럼 오늘 예배가 마지막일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아파서가 아닙니다. 사고가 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세상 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 지금 있을 때 잘해 라고 말하는 것처럼 정말 진지하고 진심을 다해 섬기고 사랑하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진심을 다해서 기독교 진리에 대해 핵심이 과연 무엇일까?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내가 마지막으로 편지하는 시간이라면 과연 이 골로새 교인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하려는지, 왜냐하면 이번 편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잖아요. 다음이 있으면 좋지만 다음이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면 더 진지하게 또 시간을 많이 들여서 공을 들여서 정성을 다해 쓸 수밖에 없다, 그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 이 골로새서의 내용의 핵심은 우리 아시는 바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수많은 신들을 섬겼을 수 있어요. 로마의 신, 헬라 시대의 신, 혹은 로마 헬라 우리 그리스 로마에 있는 여러 신화들이 있잖아요. 그 신화들 가운데 나타나는 수많은 다양한 신들, 그런 신들이 아니라 이제 골로새 교인들 중에 이방인 출신입니다만 마지막으로 섬기는 신이 누구냐? 그리스도 예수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설교 제목이 마지막 주인데요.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이 골로새 교인들이 섬겨야 될 신, 주죠. 주는 그리스도 예수가 마지막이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이쪽 신한테 갔다가 아이고 뭐 좀 신통치 않네, 저쪽 신이 좀 더 강력한 것 같아. 그럼 또 저쪽 신으로 가는 거예요. 갔다가 보니까 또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여기는 신성이 없어. 그러면 더 강력한 혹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우리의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는 신을 찾아가기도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종교적 순례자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섬겨야 되는 주가 누구냐? 골로새 교인들은 예수님, 하나님으로 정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문자 그대로 오늘이 12월 마지막 주, 또 2021년 마지막 주라는 의미에서 더는 21년 주일 예배는 없는 거죠. 오늘 예배가 조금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2021년으로서는 마지막 주일 예배, 마지막 주. 이때 우리가 주님을 내년에도 섬깁니다. 다음 주에도 섬기는데 안 섬긴다는 뜻이 아니라 2021년의 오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는 그 순간 아니면 주님을 또한 우리가 언제 섬깁니까? 물론 반성하고 다음 주에는 더 깊은 영성으로 신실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이라고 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헌신은 오늘 이 시간이 마지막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이제 문제는 이제 본인이 다시 또 골로새 교인들 대면을 하던 편지든 언제 쓸 수 있을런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썼느냐? 자, 여러분들이 지금은 질서 있게 행하는 걸 압니다. 모른다는 게 아니에요. 골로새 교회가 고린도 교회처럼 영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도덕적으로 문란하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골로새 교회는 잘하고 있지만, 그리고 그리스도의 믿음 위에 굳건히 서 있는 걸 알고 있지만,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모르는 마음으로, 그게 직접 써 있진 않습니다. 골로새서에는. 혹시라도 많은 생각으로 내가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6절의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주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그 신이 진짜 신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느냐? 뭐 누군가가 깨달음에 이르면 뭐 어디 뭐 초월적 존재가 된다, 그런 신앙이 아니라, 혹은 어떤 신의 힘을, 능력을 부여받아서 우리가 초인이 된다, 그런 신앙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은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라는 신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하도 어려서부터, 뭐 교회 학교 어려서부터, 어떤 분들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 혹은 그리스도 예수 너무 많이 들었어요. 오죽하면 우리 교단 이름도 대한예수교 장로회잖아요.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도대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는 말일까? 이게 무슨 신앙의 신비일까? 아니에요. 이게 우리 기독교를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가 풀면 그렇죠. 조금 더 풀면 나사렛 예수, 인간적으로 활동했던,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그 예수가 2000년 전에 있었던, 뭐 그때 당시는 2000년 전이라고 안 했겠죠. 뭐 몇 년 전에 활동했던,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 예수가 우리 유대인들이 혹은 구약 성경에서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리스도 메시아다 라고 믿는 종교가 바로 우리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다른 신이 절대로 있지 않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께서 무슨 말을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혹은 그리스도 예수를 섬기는 것 이외에 다른 것들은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꼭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세례를 받을 수도 있고 침례를 받을 수도 있어요. 물론 저는 저 자신은 장로교회 목사기 때문에 세례를 베풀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세례를 베풀지 침례를 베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세례를 받으면 능력이 있고 침례를 받으면 능력이 없다, 혹은 그 반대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어떤 행위가 세례는 침례든 혹은 예배 형식이든 예배 횟수든 예배에서 나타나는 어떤 감동이든 그런 것들이 우리 신앙의 핵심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우리가 믿는 신앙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그 인과관계를 잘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거기에 뿌리를 박아 세움을 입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다른 가르침에서 우리가 세움을 받으면 다른 쪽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돼. 개인 구원도 중요하고 사회 구원도 중요합니다만 안타깝지만 그게 우선되지는 않는다 그 얘기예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민족 복음화 하지 말자, 세계 선교하지 말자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예, 뭐 개인 구원이 됐던 사회 구원이 불필요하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거는 어떤 교회는 개인 구원을 강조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해야 된다 그러고 뭐 방언해야 된다 그러고 이런 거 강조하는 교회가 있는 거야. 개인적 어떤 영성 체험, 신비한 체험들, 기도할 때 천국을 본다든지 뭐 혹은 천사가 나타난다든지 이런 걸 강조하는 교회도 있고, 아니다, 우리는 사회구원, 사회봉사해야 된다. 교회의 존립 목적은 사회 속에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이다. 뭘 강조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본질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서 그분들이 실천을 어떻게 할 건가의 차이이지, 우리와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을 믿는다. 이단은 빼고요. 이단 사이비는 아니고 그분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뭐라고 봐요? 또 다른 교주가 새로 오신 메시아다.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제2의 예수다. 성경 갖고는 안 되니까 다른 경전이 있다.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단과 사이비는 우리가 뭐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이외에 다른 강조점 때문에, 물론 강조점이 그 교회 혹은 교단 혹은 그들의 어떤 가지고 있는 신앙의 정체성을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지만 그런 것들이 기독교의 본질은 아니다. 핵심은 아닌 거예요. 그것 좀 안 한다고, 그것 좀 다르게 한다고 구원을 못 받는, 절대로 그런 거 없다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영접을 하고 그분의 가르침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가르침에 뿌리를 세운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믿음에 굳게 서겠죠. 믿음에 굳게 서 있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감사가 넘치는가를 보면 안다는 거예요. 오늘은 요 구절까지, 원래 준비는 조금 더 했는데요. 시간상 여기까지만 강조하겠습니다만, 자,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감사가 넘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이제 오늘 우리 본문은 감사를 넘치게 하라 이렇게 해서 넘치게 하라, 본인 스스로 감사를 의지를 가지고 하라는 측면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뭐 감사도 안 하는데 하나님의 영이 나를 그냥 확 휘어잡아서 억지로 슬픈데도 감사가 튀어나오고 억울한데도 감사가 나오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까지 빼앗아가면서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럴 때도 있어요. 우리가 뭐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희한하게 내 속에서부터 찬송이 흘러나오는 경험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 혹은 주변에 뭐 천사나 그런 어떤 영적인 환경들을 통해서 우리 의지와는 관계없이 우리로 하여금 휘몰아 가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매번 그렇지는 않아요. 매번 그러면 뭐 출애굽한 성도들이, 구약 성경에 출애굽한 성도들이 항상 기쁘게요, 항상 행복하게요. 그러면 뭐 마라 같은 물 앞에서 그들이 불평할 이유가 하나도 없죠. 불평을 왜 해요? 먹을 게 없다고 불평하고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왜 불평해요? 불평할 일이 없죠. 왜? 홍해를 건넜는데요, 그 사람들이. 왜 불평을 해요? 하나님이 그냥 강권적으로 역사해서 우리의 신앙을 휘몰아 가져주시는 게 신앙의 본질이다 이래버리면 항상 그것만 기다리면 되죠. 우리는 수동적으로 피동적으로 가만히만 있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그냥 확 끌어가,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렇지는 않아요. 그럴 때도 있어, 없다는 건 아니에요. 있지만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뭐라 그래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약간은 의지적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에 있어서 우리 의지, 우리 결단, 우리 헌신이 불필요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할 수도 있는 측면이 있어요. 물론 우리의 그 무대뽀식 헌신이 과연 하나님 뜻이냐, 이건 또 별개 문제겠지만 어쨌든 뭐 오늘은 그거 설교하는 게 아니니까요. 믿음에 굳게 서 있으면 뭘 해야 되는가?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특별히 오늘 임직하시는 분들이 계셨으니까요. 임직 때는 감사를 드리는데 퇴직한 후에는 감사를 받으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오늘 이 시대 사람들 얘기로 하면은 뭐 선거 전에는 그분들이 뭐 섬김의 리더십을 이야기합니다. 동네 여러분, 주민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의 머슴이 되겠습니다. 근데 재임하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나를 섬겨라.
그렇게 바뀌죠. 왜? 내가 대장이니까. <laughs> 이렇게 됩니다. 퇴임하고 나서도 어떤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고 이제부터는 나한테 감사하라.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무언가라고 한다면 믿음에 굳게 서서 우리의 형편이 바뀔 수도 있어요. 뭐 취임할 때도 있고 임직할 때도 있고 입사할 때도 있고 입학할 때도 있고 집을 살 때도 있고. 네. 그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일을 그만둘 때, 조금 이상한 표현입니다만 사업이 잘 안 될 때, 그럴 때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뭐 하나님께 대한 무슨 뭐 우리가 뭐 하나님이 빚쟁입니까? 우리한테 뭐 눈초리를 확 쳐다보고 있으면서 시시때때 아무 때나 호흡하던 뭐 일어나던 잠자던 뭐 하나님이 우리한테 감사를 억지로 끌어내겠다, 그런 얘기 아니잖아요. 그런 얘기 아닙니다. 뭐 우리가 뭐 세금 내듯이 하나님 앞에 꼬박꼬박 세금 내야 되듯이 감사해야만 한다, 그런 얘기 아닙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신앙이 뭔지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어든지 감사가 넘치게 되더라, 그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으나 제가 오늘 설명은 안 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골로새 교인들은 이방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이 볼 때는 그들은 죄인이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그들은 할례도 받지 않았어요. 무할례자예요. 그러니 이들이 영적으로 죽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조금 더 설명할게요. 어떻게? 그리스도 별세하신, 죽으신 그리스도를 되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부활하실 때에 믿는 이들, 우리들도 그 부활의 신앙을 같이 갖게 되는 거예요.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죄 가운데 죽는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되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죽음 가운데서 죽음을 이기고 되살아날 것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죽고 난 다음에 아득하지 않으세요? 물론 우리 기본적으로 우리 성도님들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어떤 젊은이들, 뭐 요즘 어떤 사람들 보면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어요. 천국에 관한 내용을 설교하려 치면 뭐 천국에 가봤다, 천국에 몇 집이다, 그런 건 다 이단적인 표현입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천국 그 자체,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면은, 이야기를 하려 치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 저거 고리타분하다. 저거 근대적인 신앙생활이다.
그런 게 뭐 있냐? 그냥 이 땅에 살면서 바르게 살다가 죽는 게지. 뭐 이 땅에 살면서 바르게 살다가 죽는 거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정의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공정을 따라 우리 사는 게 뭐 그 나쁜 게 아니죠. 당연히 그 길로 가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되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걸 정말 믿으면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갖는 거예요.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으면 그리스도라는 호칭을 사람들이 사용 안 하겠죠. 물론 예수님이 별세하시기 전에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했던 주의 제자들, 뭐 베드로의 고백들이 있어요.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소위 우리가 말하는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가 전파되게 된 가장 큰 근거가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 제자 공동체도 흐트러질 뻔했어요. 오순절 성령이 임해서 소위 말하는 초대교회가 처음 생기지만 그 이전에도, 교회가 설립되기 이전에도 제자들 가운데는 신앙이 있었어요. 근데 그 신앙이 든든히 서고 완벽해지고 제대로 된 계기가 뭐냐? 부활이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줄 믿는 그 믿음이 우리 신앙의 본질인 거예요. 핵심인 거예요. 그 외에 다른 무슨 뭐 성경에 신비한 거 자꾸 판다 그러고, 뭐 성경 공부 따로 하자 그러고, 뭐 한때 두때 바때를 내가 설명해 주겠다 그러고, 이 성경에 대한 히브리어가 뭐 어떻고 뭐 헬라어가 이걸 모르기 때문에 설교가 이상하다는 그런 얘기에 귀 기울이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이 본질적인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사실은 주변적인 것, 환경적인 것, 문화적인 것 때문에 착각을 일으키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게 그러면 어떤 상황이 전개됐는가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 새벽 기도회 영상을 꼭 보셔야 됩니다. 이 골로새서가 굉장히 짧아요. 길지 않아요. 근데 짧은데 마치 이 현대인들에게 주는 것 같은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이시다. 이거를 넘어서게 될 때의 주변 환경, 문화, 그 시대의 어떤 그런 시대적 정신들이 얼마나 많이 골로새 교인들을 공격하는지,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나게 되는지.
구약 성경에서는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문, 정말 너희가 죽겠다고 말씀하셨느냐, 뭐 이런 걸로 도전을 했다면, 골로새 교회 때부터는 주변에 있었던 시대정신, 뭐 문화, 철학, 그들이 갖고 있는, 근데 시대정신이 천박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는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표현이 돼 있으나 천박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학사도 받고 석사도 받고 박사도 받으셨잖아요. 예? 그게 뭐 천박한 거예요? 아니에요. 세상에 천박하다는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초등학문이 이 시대에 우리를 관통하는 소위 말하는 과학적, 객관적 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력하죠. 헛된 소리 같으면 강력하겠어요? 절대로 강력하지 않아요. 이 시대 모든 사람들이 진리라고, 그러니까 그 종교적 진리 말고요. 진리라고 믿는 사회과학적 원리, 뭐 자연과학적 원리, 뭐 그런 것들이에요. 근데 그런 게 신앙 가운데에 교묘하게, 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것들은 교묘하게 신앙을 훼손시킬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말들에 대해 사람들이 들으면 합리적으로 아, 교회는 이래야지, 신앙이란 원래 이래야 돼 라고 재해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초대교회가 가졌던 신앙이 아니라 다른 어떤 이 시대적인 문화적인 것들을 양념을 잘 치면은 이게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가 2000년 전 골로새 교회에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골로새에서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금방 끝나는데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올해 21년이 다가기 전에 또 우리 같이 한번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가 무엇인지 잘 살펴보고 또 이 한 해도 또 지혜롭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식으로 마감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의 철학과 속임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전통, 세상의 학문들, 심지어는 그런 것들조차도 성도들을, 교회들을 흔들 수 있습니다. 주님, 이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또 그들이 받은 교훈에 서서 우리 구주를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들도 감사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 저희들의 입술에서, 저희들의 심령 깊은 곳에서 감사가 사라졌다면 어디서 감사가 사라졌는지, 주께 대한 감사요, 하나님께 대한 감사요, 구원받은 이들에 대한 감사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부름받은 자의 사명에 대한 감사가 혹여 언제 어디서 사라졌는지 우리 자신을 살피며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감사함이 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